훈훈한 복지티비 남공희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 터미널 웨딩홀에서 신태섭 이임회장과 한종일 취임회장 신창 라이온스 클럽 제사십육 대 사십칠 대 이취임식을 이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성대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부 스포츠 라인댄스 및 색소폰 연주로 진행되었고 이임 회장 신태섭의 타종으로 개회가 선포되었습니다. 이어 신태섭 회장은 이임사를 통하여 신창 라이온스 클럽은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창립하여 사십육 년이란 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우리 지역의 소외계층을 위한 생활물품 지원, 연탄 나눔, 김장 담그기 봉사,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 다양한 봉사활동으로 지역민으로부터 많은 칭찬과 박수를 받았습니다. 오늘 취임하는 한종길 회장님은 우리 지역에서 평생을 어려운 이웃과 동거동락하면서 봉사를 많이 하신 분이기에 더 큰 발전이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한종길 취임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그동안 신태섭 회장의 업적을 마음에 새기며 그늘진 사회의 어두운 이웃을 찾아 돕는 봉사 정신으로 신창 라이온스 클럽을 이끌고 함께 단합하여 신창 라이온스가 모범이 되는 클럽으로 만들자고 다짐했습니다. 이어 박경귀 아산시장은 영광스러운 이취임식이 신창 라이온스 클럽의 새로운 도약과 번영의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축사하였고, 김희영 아산시 의장은 여러분의 뜻깊은 헌신을 우리 사회는 결코 잊지 않고 오래도록 기억하며 그동안 수고하신 봉사의 노고와 헌신은 이 사회의 등불이 될 것이라 전했고, 이명수 국회의원은 신창 라이온스 클럽의 헌신적 봉사의 손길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큰 삶의 희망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지금처럼 해오신 대로 지역사회의 등불이 되어달라고 축사를 하였습니다. 강훈식 국회의원은 신태섭 회장은 우리 사회의 사각지대에 놓인 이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축사하였습니다. 신창 라이온스 클럽 행사는 취임회장 한종길의 타종으로 종료하였습니다.